뚜하. 네, 안녕하세요, 뚜입니다. 네, 이번 시간에는 상건 G18 라이플 시리즈가 있어서 그 총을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한번 또 나와볼까요? Hi hi hi. 간판 사운드. 아이고, 먹혔다. A 조심. A 들어온다. 이거 A 설때 먹혔어요. 아이고. 라커 사운드.
Bomb has been planted. Revenge shot.
야시 하나 더. 이거 간판 들어온다. 간판 들어와요, 간판. 오. 아, 이게 헤드 맞네.
Mission failed. Red team wins.
A 겠다. 간중, 간중. 아, 둘 다 P 반. 하나 더, 하나 더. 설대, 설대. 아, 거기구나. Nice.
Blue team wins.
이거, 라커 달렸다. 다운. Last 스나. 오케이, 오케이. 로비, 로비, 로비. Nice.
Blue team wins.
어이구. 이러면 100% 여긴데.
아이, 들켰다, 이런.
Mission failed. Mission failed. Blue team wins.
로비 하나? 에이스나, 이거 B가, B. 2단설 합시다, 2단설.
스나였어, 스나스나.
예.
뭐야, 스나스나였어.
네, 이거 2단설, 2단설, 2단설. 얼른 올라오세요, 얼른, 얼른.
아, 코리아.
이쪽 갑니다. 저, 이쪽. 이쪽 맞나?
Has been planted.
제가 라커 볼게요.
코리아 메시 야무지네.
어? 방금? 라커? 라커, 라커, 라커.
포.
아이고. 아이고. Good. 창! 큰 창, 큰 창, 큰 창. 야시, 야시. 내려왔다. 이거 under. 야시 하나 더 있는데, 이거. 조심. Nice. 원스, 원라플. 이거 B 2단설 하셔도 돼요. 제가 로비 볼게요. B 가시면 돼요. 스타트. 어? 이거 아니면 A설 할까요? 어떻게 할까요? Nice.
네.
원라운드. 언더스나만. 언더스나. 아, 까비. 이거 언더스나거든요? 아, A 가야 되나? 이거 로게 조심. 아이고.
아,
이러면 많이 힘든데. 이거 라커.
언더, 언더, 언더. 어,
이거 올배 오겠다.
야, 라스 라플.
근데 이거 위치를 아니까. Nice! 수고했습니다. 킬 영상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야, 근데 코리아 메시.
뿅.
Revenge shot.
뭐하냐?
A 설때 녹이 B 가봐. B 한 명이야.
이거 올 것 같아. 그럼 이거 저 B방 안 볼게요. B방 봐, B방. 뒤치일 수도 있고. A 설대요? 아, B 설대.
Non più andrai farfallone amoroso, notte e giorno d'intorno girando,
B, B, B. 이거 로게 쪽 아니면 야신 것 같은데. 다운 다운. 라스트 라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하나 다운. 이거 야마의 필? 필 하나 했어요. 필.
Muso franco,
네, 봤어요. 이거 적팀 다 봤거든요. 여기 사운드.
Poco cantante.
가는 모션 주고 이쪽으로.
Una marcia per il fango,
이거 적배 아니면 개방이거든요.
Con nevi e soglioni al concerto di tromboni, di cannoni, corre tutti all'orecchio fan
A 설대 하나였어요.
quei pennacchini, non più avrai quel cappello, non più
대문 클 이거 반지하 쪽 하나? 나이스. 이거 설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적배 가볼게요. 적배. 삼각대.
Alla gloria militar, che rovina la vittoria, alla gloria militar, alla gloria militar, alla gloria militar.
요거를
Headshot!
P9 last.
Revenge shot.
나왔다. B B B B. 뒤치다.
Revenge shot. Revenge shot.
오케이. 오, 이거 센
Revenge shot.
센 사운드, 센 사운드.
Revenge shot.
들어왔다. 맞네.
Revenge.
하나. 번. 여기 여기 여기. 이요 어딜 나와?
아니에요.
이거 under에. Nice.
바로 돼 갈면 바로.
닮은 땅. 다운. 다운.
와, 이 총 개오랜만이야. 나이스.
이거 보여.
Revenge shot.
라커겠다 last. 아닌가?
하나. 에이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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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피어 장피어.
라커 하나?
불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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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배.
Revenge shot.
형 벽설이야 벽설.
잠수 하나? 왔다 왔다.